경주 지진으로 활성단층 위에 세워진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불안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원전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감시체제를 도입하고 원전 안전의 투명성을 높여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양훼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규모 5.8의 경주 지진은 경주 남남서쪽 8.7km, 양산단층에서 발생했습니다. 진앙에서 월성원전과 경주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은 불과 27km, 고리원전은 50km 떨어져 있습니다. 즉 이번 지진이 일어난 진앙에서 50km 이내에 우리나라 전체 원전 중 절반인 12기가 밀집돼 있는 겁니다. 정부는 원전과 방폐장이 규모 6.5에서 7.0까지 견디도록 설계돼 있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잦은 원전 사고는 물론 지진까지 연달아 일어나면서 원전 주변에 사는 주민 3분의 2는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감시기구라는 기구가 있긴 합니다만 이 기구 자체가 워낙 그 권한 자체가 미약하고 또 독립성에 있어서도 산업부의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주민들이 보기에는 그 제한된 체계 안에서는 충분히 체감을 할 수 없다.
국내 원자력 전문가들이 1년여의 연구 끝에 원전 운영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권고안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원전 지역 주민을 일방적인 설득과 홍보의 대상이 아니라 안전관리 동반자로 바꿀 것을 제안했습니다.
지역별로 그 원전 안전 협의회를 새롭게 만들어서 지역 주민들이 직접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이 축적이 되면 앞으로 이제 원전 운영의 신뢰성과 투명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은 또 원전 내 기기 보수나 부품 교체 과정을 동영상으로 기록하는 등 원전 운영의 투명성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생활에 관련된 원자력 안전 지식을 배울 수 있도록 가칭 주민 원자력 안전대학 설립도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YTN 사이언스 양훼영입니다.